반갑습니다. 그린생명과학 주주 여러분들, 오늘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급등의 흐름을 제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어떤 걸까요? 우선은 항생제 중간체죠. EDP-CL을 국내 최초로 개발하고 글로벌 제약사에 공급하는 원료의약품 전문기업입니다. 때문에 CMO 및 농생명 원료 사업을 확장하는 정밀화학 강소기업으로서 오늘 주가가 급등한 이유를 제가 핵심 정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꼼꼼히 드릴 예정이고요. 주가 및 차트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어떻게 잡고 우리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지 채널 영상 아래 더보기와 댓글을 참고하셔서 제가 마련해드린 혜택 100% 무료로 누구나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만 시청하시면 말이죠. 신사주식 전용 매매 프로젝트를 통해 연말까지 매일매일 수익을 잡을 수 있는 방법까지도 여러분들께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오픈해드리는 만큼 지금부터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린생명과학 금일 일봉 차트 보면서 분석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코스피와 코스닥이 그동안 급등했던 피로감을 오늘 드디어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6%까지 걸리며 코스닥 사이드카도 발동이 되었죠. 하지만 이 사이드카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종목인 그린생명과학은 엄청난 급등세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평소 대비 증가하면서 테마성 매수 유입이 강하게 감지가 됐고요. 이러한 경우에는 급등세에 힘입어 추가 급등이 나온 이후에 매물 소화가 급격하게 한 번 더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단기적인 유동성을 조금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현재가 3,135원 플러스 21%의 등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업로드가 됐을 때 분명히 오후장에 상한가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우리가 일봉 차트상 수급을 한번 넓게 보자면 과거 이전에 올해 5월달에서 6월달 사이 이때가 엄청난 급등세가 나왔던 시절입니다. 최고가 4,640원을 찍어주고 결국에는 뭐다? 엄청난 매물 소화, 그리고 반짝 다시 한번 상한가를 줬지만 그대로 빠져주면서 121선과 61선을 한번 하회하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어요. 다시 살아나는가 싶었더니 결국에는 박스권을 굉장히 하단부에 이렇게 오랫동안 쟁여오고 있던 그린생명과학이 최근 다시 한번 살아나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이 구간만 보시면 돼요. 거래량은 이제 슬슬 터져나오기 시작했고 이전에 하락 매물대를 한 번에 소화해주면서 급등세가 나와주고 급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급등. 이건 뭐다? 상승의 신호라는 겁니다. 상승. 거기에 따른 이유를 한번 지금부터 설명을 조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우선 아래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첫 번째, 제약 그리고 의약품 테마 부각. 코로나 혹은 감염병 관련 테마가 재등장하게 되면서 지금 감기 걸리신 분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저도 조금 감기 기운이 있는데 요즘 심상치가 않아요. 이에 따라서 수급에 집중 그리고 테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짧게 단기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 공시 기대감입니다. 왜냐하면 사업의 모멘텀 재료, 신사업 확장 가능성과 중간체 기술 및 수출 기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를 통한 단기적인 급등 그리고 차익 매물 유입이 차단됐다. 왜냐하면 이미 한번 털었어요. 옆에 보시면 지금 상한가 이후에 다시 한번 내리꽂았죠. 그러면서 여기 지지를 해줬단 말이에요. 이 가격 구간대가 2500 구간입니다. 이게 강하게 지지 물량으로 세워지면서 단 1거래일 만에 하락장에 냅다 그냥 쏴버린 그린생명과학입니다. 내일도 분명히 추가 급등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단타 매매를 하다가 들어가신 분들은 제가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 공유를 드릴 테니까 010-2784-9396으로 지금 바로 숫자 4번 꼭 문자를 주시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시초가 공략주방을 통해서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사이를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는 만큼 단타 매매 원하시는 분들 있죠? 바로 지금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신사주식 구독 전용 혜택으로서 시초가 텔레그램 단타 매매를 통해 우리가 매일매일 정보를 통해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영상 잠시 일시정지하시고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2784-9396으로 숫자 4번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100% 무료로 진행합니다. 어떻게 진행드리냐면 여러분들이 내일 아침 매수 버튼만 눌러도 미친 급등을 챙길 수 있는 딱 세 가지 종목을 저 신사주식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이 터질 수밖에 없는 종목군들만을 골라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직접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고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합니다. 입장하셔서 저희가 장 전에 올려드린 정보를 확인을 하시고 매수 버튼을 진행을 하시겠죠. 자, 그럼 오늘 진행된 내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1월 5일 수요일 맞죠? 수요일날 저희가 딱 하락장이다 보니까 두 종목 공유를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전 8시 8분과 8시 21분에 일동제약 그리고 코데즈 컴바인 두 종목 매수 비중까지 표기해 드렸고요. 데이 트레이딩 성격으로서 추천 당일에 무조건 승부 보고 나옵니다. 이 사인을 보고 매수가 되셨다면은 개장 이후 저희가 드리는 매도 사인만 기다리시면 돼요. 어떻게 됐는지 보겠습니다. 코데즈 컴바인 매수가 대비 13% 급등이 나오면서 3,020원 이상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죠. 이 시간이 9시 26분입니다. 두 번째, 일동제약 12% 급등 나오면서 31,000 이상에서 매도하고 나왔죠. 10시 11분. 결국에는 뭐다?
장이 시작하고 9시에서 10시 사이 정도 단 1시간 만에 월화수목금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최소 10%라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매매 방법을 공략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을 급격하게 늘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핸드폰으로 영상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혜택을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문자 다이렉트 링크를 클릭을 하셔서 자동 문자 전송해 주셔도 됩니다. 단 3초면 혜택 신청이 완료가 되고요. 이 모든 게 100% 무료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가능하다라는 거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연말까지 극강의 수익률을 체험시켜 드릴게요. 신사주식 전용 혜택 이벤트로서 링크 클릭만 하신다면 자동으로 전송 버튼만 누르실 수 있도록 편하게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바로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 위험 부담 없이 안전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봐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혹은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있죠. 당장의 일확천금보단 손절 없이 수익 쌓아드릴 테니까 최소 원금 확보 및 용돈이라도 지금 당장 벌고 싶으신 분들 저 신사주식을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겠고요. 내일 추가 급등 시의 영상을 통해서 또 한 번의 분석 그린생명과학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